여러분, 혹시 GPU 하나 사려고 1년 기다려본 적 있으세요? 아니, 돈이 있어도 못 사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진짜예요. 지금 전 세계 AI 반도체 시장은 한 기업이 90%를 독점하고 있어요. 10개 중 9개가 그 회사 칩이에요. 가격도 미친 듯이 올랐고요. 그래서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뭘 했는지 아세요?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든다 선언했어요. 그리고 최근 삼성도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우리도 GPU 직접 만들겠다. 이게 단순히 기술 뉴스가 아니에요. 당신 주머니 속 스마트폰 가격, 투자 포트폴리오, 심지어 한국 산업 미래까지 바뀔 수 있는 선택이거든요. 1300조 전쟁이 지금 시작됐습니다. 지금 AI 반도체 시장이 얼마나 기형적인지 아세요? 시장 점유율 90%예요. 거의 독점이죠. 쉽게 말하면 전 세계 어디 가든 AI 서버 열어보면 10개 중 9개가 똑같은 회사 칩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감이 안 오시죠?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스마트폰 점유율이 20% 정도예요. 애플이 15%쯤 되고요. 근데 AI 칩은 한 회사가 90%예요. 완전 다른 차원이에요. 이게 바로 엔비디아예요. 젠슨 황 대표가 가죽 재킷 입고 나와서 신제품 발표할 때마다 전 세계가 숨죽이고 지켜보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더 웃긴 건 뭐냐면 2023년 대비 2024년 매출이 거의 두 배로 뛰었어요. 수요가 폭발했거든요. ChatGPT 나오고 생성형 AI 열풍 불면서 전 세계가 GPU 사재기에 나섰어요. 구글도 사고, 메타도 사고, 테슬라도 사고요. 근데 공급은 한정돼 있으니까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죠. 이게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대체 불가능하니까 그런 거예요. 다른 선택지가 없는 거죠. 경쟁사들이 있긴 한데 AMD도 있고 인텔도 있는데 성능 차이가 너무 커요. 특히 AI 학습 속도에서 압도적이에요. 그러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비싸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독점 구조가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계속 오르고 기술 혁신은 느려지고 중소기업들은 진입조차 못하게 돼요. 그래서 빅테크들이 칼을 뽑은 거예요. 이거 더 이상 못 참겠다고요. 그 칼날이 이제 삼성한테도 들려진 거죠. GPU 한 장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고성능 AI 서버용은 개당 수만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수천만 원이에요. 그래픽카드 하나가요. gaming PC 쓰는 분들은 RTX 4090 비싸다고 난리인데 그게 2, 300만 원이잖아요. 근데 AI용은 그것보다 10배, 20배 비싸요.
엔비디아 H100이라는 칩은 대당 3만 달러, 4만 달러예요. 4천만 원짜리 칩이에요. 근데 이게 하나만 사면 되는 게 아니에요. 데이터 센터 하나 구축하려면 최소 수천 개에서 많으면 수만 개가 필요해요. 계산해보세요. 1만 개만 사도 4천억 원이에요. 미친 거죠. 그래서 테슬라, 메타 이런 회사들이 GPU 구매에 수조 원씩 쏟아붓고 있어요. 메타는 작년에만 GPU에 30조 원 넘게 썼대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돈이 있어도 못 산다는 거예요. 납기가 6개월에서 1년이에요. 주문하고 1년 기다려야 돼요. 아이폰 사전 예약하고 2주 기다리는 것도 짜증나는데 1년이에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어떻게 하냐면 프리미엄 붙여서 사요. 비공식 시장에서 웃돈 얹어서 거래되는 거죠. 완전 암시장이에요. 정가보다 30%, 40% 더 주고 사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니까 대형 IT 기업들도 공급 불확실성에 시달려요. 언제 칩이 올지 모르니까 사업 계획을 못 세우는 거예요. AI 서비스 런칭하고 싶은데 칩이 없어서 못 하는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21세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 생각한 거죠. 근데 하드웨어 가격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바로 소프트웨어 lock-in이에요. 엔비디아가 진짜 똑똑한 게 뭐냐면 CUDA라는 개발 플랫폼을 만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엔비디아 GPU 전용 프로그래밍 도구예요. 전 세계 개발자들이 AI 만들 때 다 CUDA로 코드 짜요. 왜냐고요? 배우기 쉽고 자료 많고 커뮤니티 활발하니까요. 대학교 AI 수업도 CUDA로 가르쳐요. 논문도 CUDA 기반으로 나오고요. 근데 이게 함정이에요. CUDA로 작성된 코드는 엔비디아 GPU에서만 돌아가거든요. AMD 칩으로 바꾸고 싶어도 코드를 전부 다시 짜야 돼요. 몇 년 동안 개발한 프로그램을 통째로 갈아엎어야 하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는 절대 못하는 선택이에요. 시간도 돈도 너무 많이 들어요. 개발자들 재교육시켜야 하고 기존 시스템 다 뜯어고쳐야 하고요. 이게 바로 lock-in 효과예요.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치면 iOS 쓰다가 안드로이드로 바꾸면 앱 데이터 다 날아가는 것과 비슷해요. 근데 그것보다 100배, 1000배 심각한 거죠. 제 지인 중에 AI 스타트업 하시는 분이 계신데 엔비디아 GPU 가격이 너무 비싸서 AMD로 바꾸고 싶은데 코드 다시 짜려면 개발 기간 6개월 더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비싼 값 주고 엔비디아 칩 샀대요. 이 종속 구조 때문에 엔비디아가 가격 올려도 납기 늦어져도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대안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뭘 했냐면 우리가 직접 칩 만들어서 이 구조를 깨겠다 선언한 거예요. 삼성도 똑같은 이유로 움직이기 시작한 거고요.
그래서 빅테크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제일 먼저 움직인 건 구글이에요. 구글이 TPU라는 자체 AI 칩을 만들었거든요. Tensor Processing Unit이요. 처음엔 구글이 칩을 만든다고? 반도체 회사도 아닌데, 이런 반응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구글 데이터 센터에 TPU가 수만 개 돌아가고 있어요. 엔비디아 칩 안 사도 되는 거죠. 로열티도 안 내고 납기 걱정도 없고요. 아마존도 그래비톤이라는 자체 칩 만들었어요. AWS 서버에 쓰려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이아라는 AI 칩 개발했고요. 메타도 자체 칩 만들고 있어요. 다들 똑같은 이유예요. 엔비디아한테 계속 당할 순 없다. 비용도 줄이고 공급 불안도 해소하고 기술 종속도 벗어나자는 거죠. 이게 일시적 대응이 아니에요. 장기 전략이에요. 구글은 TPU 6세대까지 나왔어요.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있다는 거죠. 아마존도 매년 새 버전 내놓고요. 완전히 자리 잡은 거예요. 투자 규모도 어마어마해요. 구글은 TPU 개발에 수조 원 쏟아붓고 있어요. 그럼 엔비디아는 어떻게 되냐고요? 아직은 괜찮아요. 여전히 시장 지배자니까요. 근데 점유율이 조금씩 깎이고 있어요. 작년엔 95%였는데 올해는 90%고요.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지요. 특히 자체 칩 쓰는 빅테크 비중이 커지면서요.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삼성도 합류한 거예요. 우리도 GPU 만든다. 근데 삼성은 서버용이 아니라 모바일부터 시작해요. 왜 모바일이냐고요? 여기에 전략이 숨어 있어요. 삼성이 왜 서버용 GPU가 아니라 모바일 GPU부터 시작할까요? 이유가 있어요. 삼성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갤럭시 S 시리즈 중에 엑시노스 칩 들어간 모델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성능이 퀄컴 스냅드래곤보다 떨어져요. 특히 게임할 때요. 원신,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돌리면 발열 심하고 프레임 뚝뚝 떨어지고요. 그래서 커뮤니티에서 난리 났었죠. 엑시노스는 피해야 한다, 이런 글 엄청 많았어요. 왜 그럴까요? CPU는 괜찮은데 GPU가 약하거든요. 그래서 삼성이 고민이 많았어요. 우리가 AP는 만드는데 왜 GPU는 약할까? 원인을 파고들어 보니까 기술력 문제가 아니라 원천 설계 기술이 없었던 거예요. 삼성은 지금까지 GPU를 AMD한테 빌려 썼거든요. AMD가 설계한 GPU를 라이선스 받아서 엑시노스에 넣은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동차로 치면 엔진을 남의 회사 거 빌려 쓴 거예요. 그러니까 최적화도 안 되고 성능도 제한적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튜닝할 수도 없고요. 게다가 로열티도 내야 해요. 스마트폰 한 대 팔 때마다 AMD한테 돈 주는 거예요.
이게 몇 년째 반복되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이런 생각이 든 거죠. 더 큰 문제는 퀄컴이에요. 엑시노스 GPU 성능이 딸리니까 삼성이 어떻게 했냐면 고급 모델은 퀄컴 스냅드래곤을 쓴 거예요. 특히 미국, 중국 시장은 거의 다 퀄컴이에요. 한국도 요즘 퀄컴 모델 많아졌고요. 그럼 퀄컴한테 돈 나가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인지 다음 챕터에서 보여드릴게요. AMD한테 내는 로열티가 얼마나 될까요? 정확한 금액은 공개 안 됐지만 업계 추정치로는 스마트폰 한 대당 몇 달러예요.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삼성이 연간 스마트폰을 몇 대 파는지 아세요? 2억 대 넘게 팔아요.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1위예요. 그중 엑시노스 탑재 모델이 절반이라고 쳐도 1억 대예요. 한 대당 3달러만 내도 연간 3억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4천억 원 가까이 돼요. 매년 4천억 원이 그냥 AMD로 나가는 거예요. 이게 몇 년째 계속됐어요. 2016년부터 AMD GPU 쓰기 시작했으니까 벌써 8년 넘었어요. 그동안 나간 돈만 3조 원 넘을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퀄컴한테 내는 돈이 더 커요. 퀄컴 스냅드래곤 칩은 한 개당 수만 원에서 10만 원대예요. 프리미엄 모델은 더 비싸고요. 삼성이 갤럭시 S 울트라, Z 폴드 같은 고가 모델의 퀄컴 칩 쓰잖아요. 이것만 해도 연간 수조 원이 나가요. 계산해보세요. 5천만 대에 칩 하나당 10만 원이면 5조 원이에요. 물론 대량 구매 할인 받겠지만 그래도 수조 원은 나갈 거예요. 이게 다 기회비용이에요. 삼성이 자체 GPU만 있었으면 안 나갈 돈이거든요. 그동안 삼성 시스템 반도체 사업부가 적자였잖아요. 근데 이 로열티 칩 구매 비용만 줄여도 흑자 전환 가능해요. 그래서 삼성이 결단을 내린 거예요. 이제 그만 내자. 우리가 직접 만들자. 2025년 말부터 독자 GPU로 전환한다고 선언했어요. 이게 얼마나 큰 결정인지 아세요? 단순히 기술 자립만이 아니라 재무구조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2025년 말 독자 GPU 전환. 이게 단순한 기술 발표가 아니에요. 돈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거거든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AMD 로열티 연간 4천억 원, 퀄컴 칩 구매 비용 절감분까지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보수적으로 잡아도 연간 1조 원 가까이 절감돼요. 1조 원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삼성 시스템 반도체 사업부가 흑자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파운드리 사업이랑 엑시노스 사업 합쳐서 적자였거든요. TSMC한테 밀려서 파운드리는 고전 중이고 엑시노스는 판매량이 제한적이고요. 작년에도 시스템 반도체 부문 영업 손실이 조 단위로 났어요. 근데 GPU 자체 개발로 비용 1조 원 줄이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확 개선되죠.
적자 1조였던 게 본전 치거나 흑자로 돌아설 수 있어요. 그럼 주가도 오를 거고요. 투자자들이 삼성이 드디어 시스템 반도체에서 수익 내기 시작했다, 이렇게 평가할 거예요. 실제로 GPU 자체 개발 발표 나온 날 삼성전자 주가 올랐어요. 시장이 긍정적으로 본 거죠. 더 중요한 건 이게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매년 반복되는 구조적 개선이에요. 올해 1조 원 절감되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절감돼요. 누적되면 엄청난 금액이죠. 5년이면 5조, 10년이면 10조예요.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를 어마어마하게 올릴 수 있는 결정이에요. 게다가 자체 GPU로 성능까지 좋아지면 엑시노스 판매량도 늘어나겠죠. 지금은 퀄컴 모델이 더 잘 팔리는데 성능 차이가 없어지면 엑시노스 비중이 올라갈 거예요. 그럼 수익은 더 커지는 거고요. 근데 삼성이 GPU 자체 개발한다고 진짜 잘 될까? 의문 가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반도체 개발이 쉬운 게 아니니까요. AMD, 엔비디아 같은 전문 기업들도 수십 년 연구한 분야인데 삼성이 갑자기 뛰어들어서 잘할 수 있을까 싶죠. 근데 성공 사례가 있어요. 바로 애플이에요. 애플이 2020년에 뭘 했는지 아세요? 맥북에서 인텔 CPU를 버리고 자체 칩인 M1을 넣었어요. 당시 반응이 어땠냐면 애플이 미쳤나? 인텔 버리고 자기네가 만든 칩 쓴다고? 회의적이었어요. 특히 개발자들이 많이 걱정했어요. 기존 프로그램들이 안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요. 맥북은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데 어도비 포토샵이나 파이널 컷 같은 프로그램이 제대로 안 돌아가면 큰일 나잖아요. 근데 결과는 대박이었어요. M1 맥북 나오자마자 불티나게 팔렸어요. 성능도 좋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발열도 적고요. 특히 배터리 시간이 장난 아니었어요. 한 번 충전으로 15시간, 20시간 쓸 수 있었거든요. 인텔 맥북은 댐선 6시간이었는데요. 무엇보다 가격 경쟁력이 생겼어요. 인텔한테 로열티 안 내니까 같은 가격에 더 좋은 성능을 줄 수 있게 된 거죠. 애플 주가도 폭등했어요. M1 발표 이후 2년 동안 주가가 2배 올랐거든요. 판매량도 늘고 수익성도 개선되고 기업 가치도 올라가고요. 이게 바로 칩 독립의 힘이에요. 남한테 의존하지 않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성능도 최적화하고 비용도 줄이고요. 삼성도 똑같은 길을 가려는 거예요. 애플 사례가 성공 모델이 된 거죠. 근데 삼성한테는 애플에도 없는 무기가 하나 있어요. 뭔지 아세요? 바로 메모리예요. 삼성은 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 기업이잖아요. DRAM, NAND, 플래시 다 1위예요. 시장 점유율이 40% 넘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AI 시대에는 연산 속도보다 데이터 이동 속도가 더 중요해졌거든요. 아무리 GPU가 빨라도 데이터가 안 오면 놀고 있어요. 컴퓨터로 치면 CPU는 빠른데 하드디스크가 느려서 답답한 거랑 비슷해요. 실제 연구 결과 보면 AI 연산 시간의 60에서 70%가 데이터 대기 시간이래요. GPU는 계산할 준비가 됐는데 메모리에서 데이터가 안 와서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병목 현상이에요. 그래서 요즘 HBM이라는 고속 메모리가 주목받는 거예요. High Bandwidth Memory요. 데이터 전송 속도가 일반 메모리보다 10배 빠른 거예요. 그럼 GPU가 놀지 않고 계속 일할 수 있죠. 엔비디아 H100 칩도 HBM 쓰고 있어요. 근데 HBM 시장에서 삼성이 1위예요. SK하이닉스랑 경쟁하고 있긴 한데 둘 다 한국 기업이고 기술력 비슷해요. 작년에 SK하이닉스가 HBM3 대량 공급하면서 점유율 높아졌는데 삼성도 맹추격 중이에요. 삼성이 이제 GPU까지 자체 개발하면 뭐가 가능하냐면 GPU와 메모리를 통합 설계할 수 있어요. 완전 최적화가 가능한 거죠. 배터리 효율도 좋아지고 발열도 줄어들고 성능도 올라가요. 애플 M1이 배터리 오래가는 이유도 CPU, GPU, 메모리를 한 칩에 통합했기 때문이거든요. 삼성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아니, 메모리 기술에서는 삼성이 더 앞서 있으니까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삼성한테는 또 하나의 무기가 있어요. 바로 파운드리예요. 파운드리가 뭐냐면 남의 칩을 대신 만들어주는 거예요. 애플이 칩 설계만 하고 제조는 TSMC한테 맡기잖아요. 삼성도 파운드리 사업하고 있어요. TSMC보다는 규모가 작지만 세계 2위예요. 근데 삼성이 GPU 설계 기술까지 확보하면 어떻게 될까요? 설계와 제조를 한 번에 제공할 수 있어요. 턴키 모델이에요. 고객이 이런 칩 만들고 싶어요 하면 삼성이 설계부터 제조까지 다 해주는 거죠. 이게 엄청난 경쟁력이에요. TSMC는 제조만 하거든요. 설계는 고객이 알아서 해야 돼요. 근데 삼성은 설계도 우리가 도와줄게요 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 중소기업들한테는 이게 큰 메리트예요. 설계 능력 없는 회사들도 삼성한테 맡기면 칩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AI 스타트업들이 자체 칩 만들고 싶어 하는데 설계 인력 없잖아요. 삼성이 우리가 설계 레퍼런스 줄게요 하면 시장이 확 커질 수 있어요. 그리고 지정학적으로도 유리해요. 요즘 미중 갈등 때문에 공급망 재편되고 있잖아요. 미국이 중국 견제하려고 반도체 동맹 만들고 있고요. 칩4 동맹이라고 한국, 미국, 일본, 대만 묶은 거요. 삼성은 한국 기업이니까 서방 진영에서 신뢰받아요. TSMC는 대만 기업인데 대만 지정학적 리스크 있잖아요. 중국이 대만 침공하면 어떻게 되냐는 불안감이 항상 있거든요. 삼성은 그런 리스크가 덜해요. 그래서 미국 정부도 삼성 파운드리 육성을 지지하는 분위기예요. 결국 GPU 자립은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산업 안보 차원의 문제예요.
자, 정리해 볼게요. 삼성의 GPU 자체 개발, 이게 성공할까요? 단기적으로는 모르겠어요. 2025년 말에 나온다고 했는데 첫 버전이 퀄컴이나 애플만큼 완성도 높을지는 미지수예요. 근데 2027년, 2028년 보면 달라질 거예요. 애플도 M1 처음 나왔을 때 완벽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M2, M3 나오면서 계속 좋아졌잖아요. 삼성도 똑같을 거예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언제 스마트폰 바꿀지 전략적으로 판단하셔야 해요. 2026년 초 모델은 아직 AMD GPU일 수 있고 2026년 말부터 자체 GPU 들어갈 거예요. 투자자 관점에서는 단기 주가 이벤트가 아니라 구조적 체질 개선으로 봐야 해요. 연간 1조 원 비용 절감, 생태계 확장, 이게 누적되면 엄청난 가치 창출이에요. 결국 반도체 전쟁에서 승자는 변화에 먼저 대응한 기업이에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